안녕하세요, 프로기록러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것은 미니 공룡입니다. 미니 공룡이라고 해도 지금 화면에 다 안 들어올 만큼 좀 크거든요. 그래서 이 공룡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양말목을 하나를 손에 네 줄이 되도록 감아주시고요. 여기에 다섯 개 넣어서 기본 뜨기 할게요. 조금 더 멀리서 <coughs> 하나, 첫 코는 꼭 꼬아서 둘, 셋, 넷, 다섯. 두 번째 단도 한 코에 하나씩 다섯 코 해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세 번째 단도 똑같이 한 코에 하나씩 다섯 코 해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네 번, 네 번째 단은요. 우선 하나, 하나 걸어줄 거고요. 하나, 하나. 그 다음 어떻게 걸어줄 거냐면 한 코에 하나 걸고요. 그 다음에 거는 게 아니라 지금 걸어준, 봐요. 한 코 걸었죠? 그곳에 하나 더 걸어줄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얘는 방금 건 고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다시 하나하나 이렇게 둘러줄게요. 하나, 하나. 자, 그 다음 단은요. 우선 하나하나 걸어주고요. 하나, 하나 걸어주고요. 아까랑 똑같이 해줄 건데 그 다음 코를, 그 다음 코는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. 여기에 하나 넣고 한 번 더 여기 지금 제 손가락 걸려있는 곳에 거는 거예요. 얘가 제가 원 플러스 원이라고 부를 거예요. 한 코에 하나 더 추가한다고 해서 원 플러스 원 하고 그 다음 코에 또 그 다음 코에 또 원 플러스 원 할게요. 원래 걸면 그 옆으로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 코에 한 번 더 걸어주는 거 원 플러스 원 하고 하나 하나까지 해줄게요. 하나 하나. 지금 다섯 단 했죠? 여섯 번째 단 또 갈게요. 하나, 첫 코 표시하고 하나, 하나. 그 다음 코는 작아요. 거기에 원 플러스 원, 또 그 바로 다음은 한 코 건너뛰고 다시 걸기 힘든 여기 작은 코에 원 플러스 원 하고 하나 하나 걸어줄게요. 하나 하나 하고 하나 더, 세 개 이렇게 걸어줄게요. 그러면 이렇게 이 부분이 올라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. 조금 더 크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위치를 조정할게요. 그 다음 단은요, 하나 하나, 원 플러스 원, 하나 하나, 원 플러스 원, 하나 하나 이렇게 해줄게요. 하나, 하나, 여기 원 플러스 원, 다시 하나, 하나, 그리고 원 플러스 원 하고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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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자, 이렇게 이 부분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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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 플러스 원 하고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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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원 플러스 원, 그 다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뿔을 지금 하나 달아줄게요. 뿔을 달 때는요, 얘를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봤을 때 요렇게, 이렇게 말고요, 요렇게 된 고리를 찾아서요, 두 번 감은 양말목을 넣고 아래에서 위로 쭉 해서 매듭, 그 고리에 양말목 하나 더 넣고 꼬아놓고 여기에도 양말목을 하나, 둘 까지 하셨으면 얘네를 벌려서 다시 이 고리에 넣고 이 고리에 넣고, 그럼 이렇게 뿔이 생겨요. 안에서 새로운 양말목을 하나 더 걸어주어서 매듭. 그럼 이렇게 뿔이 하나 생겼죠? 앞에 또 달아주고 싶으면 어... 그때는 이렇게 가로로 된 곳에 달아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일단 여기 하나만 우선 달게요. 그 다음 한 개씩, 한 코에 한 개씩 열한 개 걸어줄게요. 한 코에 한 개씩 열한 개 해서 한 바퀴 둘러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한 바퀴 더 똑같이 돌아줄게요. 한 코에 하나씩 열한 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뿔을 또 달아줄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된 데는 못 달고요. 이렇게 된 걸 찾아서 뿔을 달아주세요. 두 번 감은 양말목을 걸고 아래에서 위로 통과해서 쭉 방금 이 매듭 걸어준 코에 하나 더 걸어서 꼬아놓고 여기에 두 개 거는 거예요. 하나, 둘. 살짝 꼬아서 통과 해서 얘는 벌려서 매듭 걸어준 구멍에 넣어주시면 돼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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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이렇게 걸어주시면 안쪽에서 또 매듭을 지어주면 됩니다. 안쪽에 이렇게 꼬리가 두 개 뽕 나오고 있죠? 여기에 감자는 양말목을 넣어서 매듭을 지어주세요. 자, 또 한 코에 하나씩 열한 개 갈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한 번 더 갈게요. 한 코에 하나씩 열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자, 또 뿔을 좀 달아줄게요. 여기에도 달고 여기에도 달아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빽빽하게 다시려면 그 앞에도 달아주면 되는데 저는 좀 띄엄띄엄 다는 게 더 좋아서 여기 달아보고 빽빽하게 다는 게 더 예쁠 것 같다 싶으면 여기도 달게요. 아, 여기도 달까? 고민되네. 그냥 여기 달게요. 두 번 감은 양말목을 넣고 아래에서 위로 통과 쭉. 이 고리에 양말목 하나 더 넣고 꼬아 놓는다. 그리고 이 고리에 두 개 넣습니다. 하나 해서 통과. 살짝 꼬아서 하나 더 넣고 통과. 자, 얘들은 벌려서 이 고리로 넣고 이쪽에는 이 고리로 넣, 넣어주시고요. 안쪽에서 매듭 지어주시면 됩니다. 그럼 벌써 뿔이 세 개나 달렸네요. 그 다음, 그 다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고 한 코 건너뛰고 하나, 또 한 코 건너뛰고 하나. 자, 이제 줄어듭니다. 또 뿔 달고 싶으면 달아주시면 돼요. 저는 한 단 더 하고 뿔 달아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 하고 다섯 개까지 하고 한 코 건너뛰고 하나, 한 코 건너뛰고 하나. 줄어들고 있는 게 보이시죠? 또 뿔을 달아줍니다.
두 번 감은 양말목을 넣고 뒤에서 앞으로 통과. 쭉 잡아당겨 주시고 그 고리에 하나 넣고, 뿔 다는 방법은 계속 똑같아요. 이 고리에 하나, 이 고리에 둘, 벌려서 다시 여기로 넣고 이쪽으로도 넣고 뒤집어서 안쪽에서 매듭. 귀엽죠? 뿔이 벌써 네 개나 달렸어요. 이거 뿔 아닌가? 뿔 아닐 수도 있겠다. 이, 이 여튼 이 뾰족한 걸 네 개나 달아줬습니다. 이번에는 코를 줄일 거예요. 한, 한 코 건너뛰고 하나, 한 코 건너뛰고 하나, 또 한 코 건너뛰고 하나. 자, 여기까지 하고 뿔을 하나 더 달아줄게요. 이렇게 이렇게 된 거 말고 이렇게 된 거에 뿔을 달아주시면 됩니다. 두 번 감은 양말목을 넣어서 아래에서 위로 쭉 이 고리에 하나 넣고 이 고리에도 두 개 넣고 한번 꼬아서 통과, 살짝 꼬아서 통과, 벌려서 이 구멍에 넣고 또 이 구멍에 넣고 안쪽에서 매듭 지어주기, 안쪽에서 매듭. 그럼 이렇게 뿔이 다섯 개가 달렸습니다. 만약에 이쪽에도 달아주시고 싶으신 분은 달아주셔도 돼요. 이렇게 한 코가 빠졌네.